여러분 안녕하세요. 파니입니다. 네, 제가 이렇게, 어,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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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바로 큐 앤 에이를 하려고 하는데요. 아, 제가 지금 벌써 유튜브를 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뭔가 제대로 큐 앤 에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큰맘 먹고, 어, 여러분들이 그동안 저에게 궁금하셨던 내용들 편하게, 솔직하게, 진솔하게 대답을 하려고 해요. <laughs> 네. 저에 대해서 궁금했던 내용들이 있으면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에 댓글 달기로 댓글을 달아주세요. 어, 오늘이 월요일이거든요. 토요일 밤까지 받도록 할 거예요. 지금이 유월 십이일 월요일이니까 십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유월 십칠일 토요일까지 저에게 궁금한 점 댓글 달아주세요. 모든 댓글에 대답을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저의 프라이버시를 너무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, 어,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 담아가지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떤 질문들이 올라올지, 질문이 없으면 어떡하지? 뭐 여러 가지 지금 생각이 드는데 그냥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답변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월요일부터 이번 주 토요일까지 육 일 동안에 걸쳐서 저에게 궁금했던 내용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떨려. 과연 어떤 질문들이 올라올까? <laughs> 개인적인 질문이나 뭐 유튜브 관련된 내용 다 좋습니다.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것들 다 답변하도록 할게요. 네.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, 구독하기 아직도 안 누르신 분들 빨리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<laughs>